새로운 메카니멀을 찾아라!
나찬, 너 또 의리 없이 마이트랑 배틀한 거야? 마이트, 난 아직 널 백 퍼센트 용서한 게 아니거든.
이제 그만 화 풀어, 아라야. 너도 마이트랑 같이 배틀하자, 어?
뭐 싫으면 됐어. 쓰디쓴 패배를 맛보게 해준 상대와 다시 싸우긴 껄끄러울 테니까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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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어째? 찬이는 대체 왜 그런 애랑 친하게 지내는 거야? 요즘은 배틀도 마이트하고만 하고. 찬이랑 마이트한테 맞서기 위해선 나도 너 말고 새로운 메카니멀을 손에 넣어야 해.
그래, 아라야. 나도 슬슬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싶었거든.
우선은 어딘가에 숨어있는 메카니멀을 찾아야 해. 어?
엄마 빨리 가요.
이 근처에는 없는 것 같은데.
뭐가 없다고?
뭐긴 뭐야. 어,
예? 응? 어, 아, 미, 미안, 놀라게 했구나. 어? <laughs> 에이, 그랬구나. 그럼 나도 도와줄게. 내가 어떻게든 힘이 되어줄 차례야.
찬아.
음.
이번에도 아니야.
음.
아, 아, 강아지가 정말 귀여워요.
에휴.
응? 어려울 거란 건 예상했어. 하지만 난 찾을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어?
어? 누가 좀 도와주세요!
거기서!
어, 뭐지? 어,
괜찮으세요, 언니?
뭐야? 아, 나
영화 촬영 중이었던 모양이에요.
어, 아, 죄송합니다.
음, 아주 좋은데 너.
에, 네?
네? 어.
Let's go. Twinkle, twinkle,
그런데 제가 왜 이런 공주님 첩임을...
It's gonna be alright.
공주 역할을 맡은 아역이 갑자기 사정이 생겨 올 수 없게 돼서 말이야.
아, 근데 왜 나까지 이걸 해야 돼?
혼자만 하긴 싫은 걸 어떡해. 그리고 오늘은 내 힘이 되어준다고 약속했었잖아, 나찬.
헤이, 그렇다고 원숭이 시종역이라니. <laughs> 끼끼끼끼. 어?
어, 응?
어, 메카니멀 레이더가... 어? 어?
메카니멀을 찾았다! 아, 아, 내 메카니멀이!
하는 수 없군.
저희가 나설 차례예요.
어, 어, 뭐야? 왜 움직이는 거지? 어? 어, 세상.
저, 그게...
에? 아, 아, 갑자기 배가 아파요.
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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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유, 배야. 아우, 배야.
예, 괜찮니?
괜찮아.
아우, 아파. 아파. 응? 어, 아파요. 아우, 배야.
기다려. 바로 약 가져올게.
어, 배 아프다. <laughs> 꼭 성공하길 빌게, 아라야.
찾았다. 어? 어?
누구냐? 내 잠을 방해하다니.
이번 배틀에 이겨서 꼭 테이밍하겠어. 성공이야! 우리가 이겼어!
날 이렇게 무릎 꿇게 만들다니 정말 훌륭하구나.
Taming on! 찬이는 무사를 보면 어떤 표정을 지을까? 이것 좀 봐! 내 새로운 메카니멀이야.
어머, 고마워요, 히어로 마스크. <laughs> 아,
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왜 찬이가 공주 옷을 입고 저기에 있지?
역시 내 감은 틀리지 않았어. 팍 하고 느낌이 왔다니까. 하하하. 으하하.
아, <laughs> 아유, 내가 왜 이런 것까지 해야 하는 거냐고요.
감독님께서 찬님을 마음에 쏙 들어 하셨거든요. 찬 공주님은 스태프들 사이에서도 반응이 아주 좋았다니까요.
오, 여기에도 아름다운 공주님이 한 분 계셨군.
찬이가 저렇게 예쁜 줄 몰랐는걸. 절대로 질 수 없어. 절대로 질 수 없다고!